트레이더스 만 사천오백 원? 만 사천구백 원? 양은, 양은 알루미늄 그릇 포함된 부대찌개 지금 끓고 있습니다. 맛있을지 기대가 되는군요. 트레이더스에서 산 부대찌개! 부대찌개 뭐 끓이는 거 두렵지 않아요. 그냥 다 있습니다. 햄도 있고 콩나물도 있고 사리도 있고 맛있게 먹을 수 있겠죠? 육수도 들어있고 그릇도 닦을 필요도 없어요. 그냥 이거 똑같이 나와. 그냥 이거 그냥 후라이팬, 후라이팬이 아니야. 이게 약간 양은 무슨 알루미늄 그릇 같은 건데 이게 다 들어있어 가지고 아무것도 넣을 필요가 없어요. 그냥 여기에 들어있는 육수 넣고 뭐 만약에 놀러 갔다면 브루스타에다 그냥 올려서 그냥 끓여 먹으면 될 것 같아요. 술안주로 최고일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술은 못 먹는데 우선은 집에서 부대찌개가 먹고 싶었어요. 햄이 이런 이런 몸에 안 좋은 햄, 이런 이런 몸에 안 좋은 햄들, 이런 거, 이런 햄을 먹고 싶었어 오늘. 그런 날 있잖아요. 애들이 영상을 찍던지 말던지 열심히 애들은 짓거립니다. 그게 애들이죠. 이렇게 안 하면 아픈 거예요. 자, 이제 거의 다 끓었으니까 자, 이제 맛을 제가 이따 볼게요. 음, 영상은 여기까지. 트레이더스 어, 부대찌개 만 사천오백 원인가 만 사천구백 원인가 전, 준 부대찌개 먹어보겠습니다.